누나, 왜 우리
내 안에 너 있다.
사랑 한 방울, 사랑 한 방울. 고기가 털려요.
고기가 퍽퍽.
어머, 티가 났네요. 그래서 오래 걸려 씻는데.
고기 대신 껌으로.
다른 팀을 가서 방해를 하고 와라 라고 시켰거든요. 네.
껌 눌러줄게요.
눈이 가요 눈이 가 아가볼에 눈이 가요. 아이는 엄마는 자꾸만 눈이 가. 아가볼과 놀자 아가볼과 먹자 모두 함께 즐겨요. TV 아가볼 모두 함께 즐겨요. TV 아가볼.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아가볼. 아가볼 가족 요리대회!
맛있는 것만큼은 확실해요.
네, 화이팅! 잘할 수 있다. 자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1등을 하고 있는 세 가지 팀 개별 과제에서는 불고기 요리였어요. 간장 불고기와 제육볶음 저 너무 좋아하는데 그만큼 대중적이지만 까다로울 수 있어요.
네.
일단 모습으로만 딱 보면요, 먹고 싶다.
아, 저는 향이 기가 막힙니다. 와, 역시.
아, 저기
네. 네.
이것도 이게 또 웰컴 드링크가 사실 준비되어 있는데 콜라 말고 이번에 사이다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 여기 아우, 예, 웰컴 드링크. 네, 참.
어우, 취한다. 야.
아, 좋네. 자, 한번 맛을 볼게요. 일단 아, 양념이 진하지 않은 간장 불고기.
어우, 이 냄새가 저기서도 막 나더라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 이 비주얼 봐요. 아니, 공통과제 한번 했다고 이렇게 일취월장? 와, 실력이 쑥쑥 늘어나는 게 보여요.
아니, 여기서 막 침이 막 나오고 있어요.
과하지 않은 양념.
과하지 않은 양념부터. 네.
아우나.
좋다. 루마니아에서도 이런 거 해 먹어요, 원래?
아니, 저분은 루마니아인을 닮은 한국인이에요.
없어요? 엄마 한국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뭐 이렇게 요리를 잘해?
응?
이걸 먹어봐야지 제대로죠. 그죠?
네네네네.
제가 맛있을 때 나오는 소리가 있습니다.
뭔데요?
일단 먹어보고.
응.
제가 제육볶음을 참 좋아하는데, 자,
향은 진짜 훌륭해요.
불향이 나네.
나 바보 같아?
<laughs> 바보짓 나왔다. 바보짓 나왔다.
이건 요리의 세계를 넘어선 안주야.
아.
<laughs> 맛있다. 맛있다.
아유, 무조건이죠. 아, 네.
칭찬이에요. 예. 제가 안주로 느껴질 때는 맛있다는 얘기예요. 야, 맛있네.
살짝 매콤한 맛이 뒤에 따라옵니다.
어떻게 같은 양념을 줬는데 이러지? 알코올을 부르는 전 국민의 대표 음식을 제대로 만들어주셨어요.
그 알코올을 좋아하세요.
아니지.
<laughs> 아, 부르는다고?
아니, 부른다고. 부른다고 그냥 나를.
부르는다고? <laughs>
야.
밥이랑도 한번 같이 드셔보십시오.
아, 그러니까요.
네네.
이게
밥에 척 얹어서 먹으면 아우 상추 쌈도 좋겠어.
아, 이거 내 성격 같아서는 빡빡 비벼가지고 그냥 확.
그죠? 30분 안, 어머나 어머나. 갱콩이 여기서 나왔군요. 야.
야, 야무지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우, 킹콩이다, 킹콩.
왜 어머나!
오, 킹콩이다.
뭐 하는 짓이에요?
맛있는 거 먹을 땐 말 시키지 마세요.
오, 맛있어요. 야, 최고입니다. 잘 만들어주셨습니다. 야. 와, 역시 아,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아, 맛있었어요.
고추장 불고기, 간장 불고기.
아, 아니 루마니아 분들이 한국 요리를 잘할까 고민했었거든요. 저는 살짝. 근데 세진 씨가 다 만들었나?
아니,
라고 생각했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네.
혼자 하는 거 아니고요. 우리 팀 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네네.
사랑 한 방울, 사랑 한 방울 이렇게.
저 들었어요? 들었어요? 사랑 한 방울, 사랑 한 방울.
정성 한 방울, 사랑 한 방울, 팀워크 한 방울.
와우, 정성 한 방울 막.
그래서 먹고 나서 감동의 한 방울, 감동의 한 방울 느껴졌습니다.
사실 간장 불고기 같은 경우는 우리 지현 씨가 직접 간을 보면서 양념을 맞췄어요.
지연이, 어머나.
예.
늘 먹어야 할 불고기이기 때문에 아이들 입맛에
그렇죠. 아이들 입맛에 맞추기 위해서 예,
역시.
근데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감사한 게 어떻게 이런 한국적인 포인트를 정확히 잡을 수 있을까?
간을 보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시어머니한테 사랑받는 며느리의 손맛이었어요.
아, 네네.
와, 최고였습니다.
결혼 잘하셨네요.
예.
아우, 네.
<laughs>
자, 이번에도 기대가 됩니다. 우리 꿀꿀단.
꿀꿀단.
꿀꿀단. 근데 경진 씨 얼굴이 확 폈어요. 요리에 뭐 자신감이 좀 묻어나는 얼굴?
폈습니다.
아, 예. 이번엔 저번처럼 막 이런 허접함이 아니에요.
<laughs> 네.
대단함이 느껴집니다.
아, 허접함을 버리고 대단함을 입었다.
예, 예, 입었습니다. 예.
근데 일단 비주얼이 기가 막혀요. 이거는 돈 주고 사 먹어야 될 것 같은?
드시면은, 예, 소주 한 잔 땡기는 맛입니다. 바로, 예.
좋습니다. 대표 요리.
비주얼로 봤을 때는요, 왠지 루마니아 주부가 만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기가 막힙니다. 이야, 향 봐라. 요놈 봐라. 기가 막히네. 이거 그냥 찹스테이크구나 라는 향을 폴폴 내요?
자, 찹스테이크의 이 찹이라는 건 말이죠. 이 찹스틱으로 딱 한 입에 넣기 편하게 만들었다고 하여 찹스테이크입니다.
네. 아, 케찹을 넣어서 찹스테이크가 아니었어요?
아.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 사이즈를 저는 유심히 봤어요.
아. 네.
다 적절한 사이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야. 야.
자, 일단 채소나 양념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주얼이 화려하고 향도 기가 막혀요. 네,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향이 막, 저는 여기서 또 침이 고이네요. 먹어볼게요. 웬일이야?
와, 웬일이야.
아니,
웬일이야. 와.
바뀌었어, 사람이. 오, 아니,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네, 드셔보세요. 일단 고기를 너무 잘 볶았고요. 고기 육질 살아있죠. 양념, 소스 무슨 사서 파는 듯한.
와, 직접 만들었어요.
직접.
와.
어른이 먹기에는 좀 달거나 할 수 있는 맛이 있는데 정말 제가 애들 셋을 키우다 보니까 애들 입맛에 맞게끔 정말 그렇게 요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와.
이거.
야, 아빠의 마음이 느껴진다.
근데 와, 이야,
와.
참고로 저도 어른이지만 제 입맛에도 딱 좋아요.
네?
와.
너무 맛있어요.
네.
다행이네요.
양송이 맛을 봤는데 더 맛있어.
자, 그리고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채소도 기가 막히게 볶았어요. 네.
소스를 이렇게 듬뿍 묻혔죠.
네.
듬뿍 묻히고 우리가 이렇게 가져오잖아요.
네.
가져오면 이 소스가 보세요.
안 떨어져.
1초, 2초, 3초, 4초, 5초 정도는 버텨줄 수 있어야 돼요.
우와. 그것까지 맞췄어. 와.
점도까지.
와.
아니,
장난 아니다, 진짜.
우유 빠빠가 저렇게 잘 만들었을 때 경진 씨 뭐 했어요?
아, 옆에서 열심히 야채 잘랐죠.
아, 야채, 야채.
예, 야채 손질했죠.
야, 기가 막힙니다. 우리가 아까 전분가루를 사용을 안 해서 이거 분명히 너덜거립니다.
전분가루 안 쓰지 않고요. 살짝 발랐어요.
아,
끝부분에.
이거 제가 맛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거 채소말이 아니라 너덜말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주 전분이 과하지 않게 잘 말려서 예쁘게 있어요.
자,
아우, 소리 봐. 기가 막혀. 아싹아싹아싹 눈밭에서 걸어다니는.
오, ASMR.
이게 채소가 다 살아있네, 얘네들. 어떻게 이런 반전이 일어나는 거지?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아까 제가 이거를 할 때 유심히 봤거든요.
네.
이걸 어떻게 극복하려고 하지 유심히 보니까 접혀져서 이렇게 맞물려 있는 부분부터 지지더라고요. 굉장히 중요하고 영리한 거예요.
와, 영리해.
예.
와.
미성이 아이디어입니다, 미성이.
지대로입니다. 지대로입니다.
야,
누구 아이디어예요?
이야, 역시 미성이의 아이디어.
미성이. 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야, 꿀꿀다.
와,
아, 이건 이제 박수 한번 주고 싶다.
역전의 승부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오! 와, 기가 막히네요. 자, 그렇다면
차렷 시청자 여러분께 경례!
아이고, 예.
자, 드시기 전에 잠깐만 프레젠테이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프레젠테이션을.
네.
네네.
아까 그거 하시려고 하셨던 그 말씀.
네네, 좋아요.
네네.
네.
저희 이번 요리의 제목은 이번 추석엔입니다.
네. 아, 이번 추석엔.
이번 추석에 만약에 우리가 모인다면 아이들의 아이디어가 들어간 막 좀 독특한 전도 좀 사실은 저 안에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기름인데요. 파기름, 마늘기름을 내서 전을 했어요.
우와, 향이 웬만하면 고소 아니면 못하는 건데 살짝 흔들리시나요, 벌써?
아, 이 프레젠테이션을 저걸 안 보고 들을 걸. 아, 그냥 귀로만 들을 걸.
아,
진짜 프레젠테이션 완벽했습니다, 정말.
그러게 말입니다, 역시.
왜냐면 저 울컥한 게 뭐냐면 정말 이번 추석에는 과연 우리가 진짜 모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얘기를 들으면서 했거든요.
네, 정말 그래서 더 뜻깊은 그런 요리 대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저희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맛있는 양념장을.
지우야, 네가 만든 게 뭐야? <laughs> 지우가 만든 건 아이디어 음식이에요.
네, 지우가 만든 거. 아, 자, 깻잎전인데 가운데를 뚫어놨어요.
속이 달라요.
왜요? 뭐가 달라요?
지우가 깻잎전하고 고추전하고 같이 먹으면 어떠냐면서 고추전을 그 안에 넣었어요.
네.
이야!
아, 1타 2피. 역시.
옛날에 드라마에서 이런 대사 들은 적 있어요. 내 안에 너 있다.
이야. 아, 아이디어가 돋보여요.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고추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매콤한 거.
진짜다. 이 안에 고추가 있네.
고추 있네, 진짜.
네.
너무 재밌네요.
<laughs>
고추의 아삭함이 살아있어요.
이거요. 따로 드시지 마시고 이걸 그냥 같이 드셔보세요. 이렇게. 이게 그거야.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고요?
야, 지우 아이디어 빛났어.
자, 같이 넣어서 내 안에 넣어 있다.
내 안에 너 있다.
내 안에 고추 있다. 어휴.
고추 신의 한 수다 이거 진짜.
매콤한 맛이 느끼함을 싹 잡아주네요.
고추만 따로 먹었던 난 먹어봐야지.
근데 사실 그게 저는 요리를 만들다가 지우야 그거 말고 이렇게 라고 하려다가 그냥 지우하게 놔둔 게 우리 추석 때 송편 만들면 아이들이 만든 거는 딱 찍는 게 열어보면 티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놔뒀어요.
와, 정말 이 팀워크와 사랑과 의미가 부여되니까 같은 전이지만 더 맛있네요.
이번 명절에 이 전을 제가 먹을 수 있다면 저는 지우한테만 만들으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좋아서 지우야, 잘 만들었어요. 아, 맛있었습니다. 요리가 이번에는 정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만들었다는 게 딱 표시가 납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와 계시고요.
응?
아가볼 글씨가 보여요.
아, 이게 산타군요.
아, 저 산타 아니에요, 저예요.
본인이었어요? 여기서 가장 먹어보기도 전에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이런 무쌈에 배나 사과를 같이 넣은 걸 참 좋아하는데 사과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네. 사과가 있군요.
그리고 고기는 잘 삶아주는 게 관건이겠죠.
그렇죠.
네. 자, 어떠세요? 네.
아, 이게
예, 수육만 제가 있어요. 예.
<laughs> 이 수육을 오정태 씨가 한 거 아닌가 싶어갖고 웃었는데 일단 한번 맛을 보죠.
그렇죠.
네.
양념은 다 이 엄마야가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좀 전에 와서 살짝 맛을 보긴 했거든요. 근데 양념을 더했어요.
아니야, 이게 계속 느끼한 거 먹었기 때문에.
맛있어졌어. 더. 무생채에 소금으로 조금 절이는 시간을 두셨나요?
네.
소금으로도 절였고 멸치 액젓으로 간을 했어요. 역시.
미간이.
그래서 맛이 바뀌었군요. 아까 조금 삼삼했다, 심심했다라는 맛이 없어졌어요. 딱 맞아요. 맛있어요. 뭐 저는 이 정도면 그래도 무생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고기가? 고기가 타이어야. <laughs> 타이어 씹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오랜 시간 식혀놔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니, 똑같은 고기를 줬는데 저기는 다 부들부들한데 여기는. 야, 이거?
이 모든 사람의 이 맛, 식감의 표현은 되게 정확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순간 했어요. 타이어. 아주 적절한 표현이었어요.
아니, 근데 방법 좀 알려줘요. 왜 이렇게 타이어처럼 질겨지는 거예요?
다 뜯고 말해줄게요.
예.
이게 타이어에서 오래 걸려 씹는데.
아.
역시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전 무생채까지는 좋았는데.
아, 그러니까 아, 내가 망쳐놨어. 아.
아니, 똑같은 고기인데 맛이 이렇게 다르나?
왜 그러죠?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오정태 씨만 갖다 놓은 요리가 망가지네. 희한하게.
그러니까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적은 고기를 가지고 여러 사람이 먹게끔 만든 요리네요. 오래 쉽게.
예.
야, 좋네요.
어때요?
이게 질겨지는 이유는 뭐냐면 물을 끓일 때 고기를 충분히 연육시켜줄 수 있는 부수적인 재료가 충분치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아, 이게 애들이 고기 대신 껌으로.
그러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노력 점수, 예, 그리고 팀워크는 아주 좋았습니다.
예.
아가볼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 같이 생긴 아빠, 정태 아빠, 이런 어떤 비주얼적인 부분에서는요, 아부 점수 10점 드릴게요.
오정태.
아부 점수. 근데 이거는 본 대회랑은 관련이 없는 점수이긴 하지만 어쨌든 점수 10점.
아, 좋습니다. 네.
아부 점수.
네, 좋습니다.
뭔가 모르는 이 뿌듯함, 보람참, 그 왠지 모르게 우리가 1등 할 것 같다는 김칫국? 뭐 그 정도요?
10점. 짱 맛있어요.
매운 거 먹으면
Good good!
자신은 있는데 우리만큼 만만치 않은 고퀄리티의 음식이 나와서 견제 대상입니다.
아니 가운데가
김경진 팀.
세진 씨 팀이 이 제육 볶는 냄새가 자꾸 신경 쓰이더라고. 네. 그래서 실제로 맛봤는데 맛있어, 실제로. 그래서 저도 세진 팀이 아까 1차전도 9점이라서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
아가볼 가족 요리대회! 우리가 공통과제와 개별과제를 통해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예, 아우, 심사를 했지만 드디어 1등이 선별이 됐습니다.
자, 제발 제발.
아우, 긴장되시죠? 네, 자, 심사 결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4등 팀.
4등 팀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우리 사랑의 손가락질 한번 해볼까요? 사랑의 짝대기 한번.
누나, 왜 우리
아니, 이렇게 하자고. 사랑해.
심지어는 방금 마하쌤이 우리 사랑의 짝대기 해볼까요? 라고 하셨어.
죄송해요. 사랑의 손가락질 한번 해볼까요? 사랑의 손가락질 한번 해볼까요? 사랑의 짝대기 한번. 네. 어머, 어머, 티가 났네요. 네.
얘들아, 야,
지금 정태영
티가 났네요.
우리 아닐 거야.
네네.
의상이 수박바예요 지금. 수박바예요, 수박바.
네. 자, 내가 4등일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유빈이는 왜 4등이라고 생각해요?
고기가 퍽퍽해.
결국에는 다 요리의 고수를 잘못 만나서 그렇다라는 건데, 자, 과연 예상대로 결과가 나올지 심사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등 팀을 호명하겠습니다.
자, 4등 팀!
네, 3.5 플러스 2.5 총 점수 6점을 받은 오정태 팀입니다. 오정태 팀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개별 과제를 통해서 jump up된 팀이 또 있어요.
이 팀 진짜 놀랐어요.
굉장합니다.
정말 놀랐습니다. 근데 이 팀하고 동점팀이 또 나왔죠.
그래서 예, 공동 2위가 두 팀이기 때문에 1위를 발표하면 자연스럽게 2위는 두 팀이 되겠죠.
아, 역시.
네. 공동 과제 몇 점이죠?
처음에는 9점을 받았고요.
개별 과제 몇 점인가요?
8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9점과 8점을 받아서 17점을 차지한 세 가지 팀이! 세 가지 팀이! 자, 우리 스테이크와 우리 삼색전 팀도
우리 경진 씨 팀이 10점을 받았어요.
네. 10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네, 엄청난 점수죠. 와, 저는 역시 뒷심이 있어야 된다. 마지막까지 잘 가면 이렇게 쫓아서 올라올 수 있구나.
만약에 한 라운드 더 있었으면 여기서 1등이 어느 팀일지 정말 몰라요.
맞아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어서 10점 만점을 모두에게 받았어요. 자, 그리고 우리 삼색전 팀.
삼색전 팀은요, 정말 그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솥공 위에서 할머니들이 이렇게 전을 부치는 어떤 그런 모습이 상상이 좀 됐어요.
아.
근데 다른 전과 고추전을 같이 먹을 때가 되게 많아요.
네.
느끼함과 어떤 그런 알싸함으로 팍 입맛을 잡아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저 어린아이가 그대로 생각해서 연출을 그대로 해놨다는 게 너무 놀랐어요, 정말.
근데 7점을 줬다고요? 어린아이가 이런 상상을 했는데 7점입니까?
근데
어린아이의 동심은 어디로 간 겁니까?
우리 친구 잘했으니까 아저씨가 이거 선물로 줄게요. 집에 가서 먹어요. 무거워요.
네, 심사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9점과 8점을 차지해서 당당하게 1위를 차지한 우리 세 가지 팀.
외국분께서 이렇게 한국에 오셔가지고 정말 한국적인 토속적인 맛을 더 잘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네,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와.
겸손함까지.
아, 네.
겸손함까지.
모두가 다 같이 하시죠. 자, 그래서 저희 아가볼 가족 요리대회에서 1등 팀에게 드리는 선물 증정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당하게 1등을 차지한 우리 세 가지 팀 상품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돈 자조금에서 증정하는 고급 정육 세트 드립니다. 자, 축하합니다. 아이들에게.
야하! 1등이다! 1등이야!
대박이다. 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1등이다.
우리 저기 세진 씨부터.
네, 일단 저희 세 가지 팀은 정말 팀워크가 너무 좋았어요. 한 분 한 분 말씀드리자면 이제 어머니께서 가장 한국적이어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셨고요. 그게 또 승리의 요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가브리엘, 산만했는데 다른 팀에 가서 방해를 하고 와라 라고 시켰거든요. 네. 그 부분이 또 이제 다른 팀한테 방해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네. 아주 1등 공신입니다.
야, 안으로 밖으로 굉장히 내실 있게 움직였군요.
네. 예, 자꾸 제가 밖으로 보냈어요.
아, 어쩐지.
예.
예, 최고입니다.
네, 그랬습니다. 네.
자, 우리 제타 어땠나요?
저는 재밌었어요. 즐거웠습니다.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진짜 이렇게 1등까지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TV에만 봤던 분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영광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아가볼 가족 요리대회 여러분들에게 뒷심 끝까지 이 대한민국을 밀어주십사 하는 의미로 뒷심 요리대회를 가져봤습니다. 모두 다 즐거우셨죠? 네! 좋습니다. 오늘의 이 추억을 담뿍 안고 맛있는 향과 즐거운 추억으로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뒷심을
힘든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저희가 다 이렇게 힘을 합쳐서 잘 극복해낸 것 같아가지고 너무 고맙고 팀원들한테 네, 저희 팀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1등 할 줄 알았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요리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었고 각자 맡은 걸 최선을 다하니까 저희가 10점 받았잖아요. 와, 너무 감동 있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일단 뭐 새로운 가족들과 함께 요리 대회를 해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고요. 아, 마지막에 사실은 이야기와 모든 것들이 완벽했는데, 아, 우리 킹콩 셰프가 제가 봤을 때는 이 달고 짜고 이런 매운 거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담백한 우리의 음식이 좋은 건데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아, 꼴뚜간 거 이해됩니다. 이해되잖아요. 예, 예, 뭐 제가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간이 좀 부족한 게 조금 아쉬웠는데, 예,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오정태 씨가 저희 아이들 생각하는 마음만큼은 최고였다고 예, 생각합니다.
예. 맞아요. 저희가 정말 아이들을 생각하고 또 우리 정말 가족을 생각해서 만들었어요.
네.
예, 그래서 저도 뭐 괜찮죠? 예.
네.
괜찮지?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이기자. 화이팅!
아이와가볼만한곳.